안녕하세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의 모든 것 제풀미 오늘 6월 2일 금요일 순서입니다. 어제는 미국 시장이 또 기분 좋게 반등을 했습니다.
예,
거의 필수 소비재와 유틸리티를 제외한 모든 업종이 다 오르는 모습이었고, 빅테크들은 다 올랐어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오른 게 엔비디아가 다시 5% 상승을 하면서 397달러까지 올라갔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테슬라 모두 1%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고, 금리가 계속 신경 쓰이는데 금리는 계속 빠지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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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있습니다.
그죠? 10년물 5bp 빠지면서 3.6%, 2년물도 4.34까지 해서 최근에 기록했던 고점 대비 거의 50bp 가까이 지금 빠지는 모습이고, 유럽 쪽 지수도 어제 거의 다 0.5% 이상씩 반등하는 모습이고, 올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55% 오르면서 연초 이후로 38.5%, 아주 강한 상승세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너무 쏠려서 올라가는 거 아닌가, 이런 질문들도 있었는데, 어제는 보니까 경기 관련주, reopening주에서 카니발 크루즈 이런 것도 5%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 다른 주식들도 보니까 나쁘지 않아요.
예, 예,
보니까 금융주도 1% 가까운 이런 상승세를 보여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썩 그렇게 나쁘진 않고, 확실히 작년하고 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은 작년 하반기에 52주 신고가는 거의 헬스케어나 필수 소비재에서 나왔었는데, 지금 S&P 500에서 52주 신고가를 나타내는 기업들은 테크 기업들이 대부분을 또 차지하고 있는 점이 확실히 시장의 색깔이 다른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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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준비한 자료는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
예. 5월 ISM 제조업 PMI를 준비했는데요.
네.
미국에서 제조업 하면은 좀 비중은 작지만 그래도 주식시장에 미치는 파급력은 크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ISM 제조업 PMI 기준으로 거의 바닥 수준에 와 있는데 어제 나온 수치를 보면은 대체로 그걸 좀 확인시켜주는 그런 수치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내용 역시 단기적으로는 좀 불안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회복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코멘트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얼마 나왔습니까?
실제로 46.9가 나왔는데요.
예.
컨센서스가 47.0, 전월이 47.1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몇 개 지표를 한 2000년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지금 수준이 어느 수준인가 좀 가져왔습니다.
음,
빨간 음영으로 돼 있는 게 recession 구간이었고요.
그렇죠. 예,
예, 세 번의 recession 구간이 2000년 이후에 있었죠. 지금 46.9인데 대체로 닷컴 버블이나 2008년 금융위기 그리고 팬데믹 때 보시면 30에서 40 초반 요때에서 움직였습니다.
예. 음.
그리고 지금 2020년, 팬데믹 구간을 제외하고 다른 극단적인 수준을 제외하면 거의 바닥 수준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제 우리가 이 지수 얘기하면서 좀 마일드한 recession은 45 정도가 지지가 되고, 예, 그는 2008년, 그리고 닷컴 버블 붕괴됐을 때 2002, 3년, 그리고 코로나 때 이런 좀, 굉장히 어떤 혹독한 그런 위기가 왔을 때는 이 45가 깨지면서 40 또는 30대까지 간다고 말씀하셨는데, 딱 보니까 그렇겠네요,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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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리고 최근에 FedWatch Tool 있잖아요.
예.
거기서 제공하는 금리 인상 가능성이나 동결 가능성에 대해서 확률로 나타내는데 다시 그게 뒤바뀌었어요.
어, 와, 80%까지 올라왔군요.
동결로 한 80%가 몰려 있거든요. 예, 최근에 경제 지표들이 좀 나오고 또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연준하고 relationship이 상당히 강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인상을 중지할 수 있다는 톤으로 지금 계속 시장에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어, 거의 뭐 컨펌을 해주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
<laughs> 예.
이렇게. 음,
그래서 물론 데이터를 계속 봐야 되겠지만, 그 12, 아니, 그 6월에 금리 관련해서 불확실성은 조금씩 완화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상승하고 하락 보면은 상승한 부분이 생산하고 고용이고요. 하락은 신규 주문, 공급자 배송, 물가, 수주잔고, 재고.
음,
그래서 빨간 박스로 쳐놓은 데가 실제로 ISM 제조업 지수를 산정하는 지수로 구성된 아이템이고요.
음.
나머지는 상관없는 아이템인데 나머지도 역시 중요합니다.
중요하더라고요. 예,
예, 왜냐하면 물가나 이런 부분이 그 지수 산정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상당히 sentiment상 영향을 미치잖아요.
예.
근데 물가 이 부분을 보면은 53.2에서 44.2로 9.0이 빠졌어요.
와, 그렇네요.
엄청나게 빠졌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surprising 했고요.
음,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그리고 재고라든지 Supplier deliveries, 공급자 배송 시간, 그리고 production new orders 이렇게 돼 있는데 대체로 물가에 영향을 주는 부분 있잖아요.
네.
이런 프라이스라든지 공급자 배송 이런 부분들은 계속 빠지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들에 대해서 물가가 앞으로 향후 반영될 수 있는 수준을 나타낼 텐데 좀 장기적으로 생각하면 물가에 대한 기대 물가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ISM 협회에서 나오는 코멘트를 보면은 미국 제조업은 수요 둔화에 대응해서 재고를 조정하는 가운데 하반기 회복을 준비하는 국면에 있다. 이렇게 코멘트를 했고요. 신규 주문 감소, 더딘 신규 수출 주문, 고객 재고가 유지되고 있어서 향후 생산 증가에는 부정적 시그널이다. 고객 재고 보면은 여전히 51.4로 좀 높은 수준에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빠지지 않아서 생산을 공격적으로 늘리기는 어려운 국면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수주 잔고는 대침체 이후에 보지 못한 수준까지 감소했다. 수주 잔고 보면은 backlog orders 보면은 43.1에서 37.5로 확 내려왔잖아요.
예.
이 수준 자체가 대침체 이후 2008년 대침체 이후에 그래서 그 이후에 보지 못한 수준까지 감소했다.
2008년 얘기한 거죠. 어,
그리고 배송 시간은 더 빨라졌고 기업들이 재고 위험을 관리하고 있는 가운데 리드 타임은 확실히 개선됐다. 확실히 밀려있는 주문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배송을 할 수 있다는 의미고 소비자한테 전달되는 시간은 확실히 개선되고 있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증가를 기록한 업종은 비금속 광물, 가구, 운송장비, 가공금속 요쪽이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규 주문하고 물가 요 부분 보시면 아까 제조업 PMI 전체 지수를 보는 것과 같이 침체 구간을 제외하고는 거의 그 바닥 수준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신규 주문이 지금 42.6이고 또 물가도 46.9, 거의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서 여기에서는 아주 surprising한 쇼크나 이런 것들이 오지 않는다면 제가 볼 때는 더 빠지긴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이 ISM 제조업 지표를 보면서 어차피 뭐 2008년과 같은 상황, 뭐 코로나 같은 상황, 뭐 이때는 아니니까 그죠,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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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보면 과거에 이 정도까지 이렇게 밀렸던 mild한 recession이 2012년 그리고 2016년 초까지 그때 뭐 한 45 근처까지 갔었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2012년도에 막 밀렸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2012년도가 남유럽 위기가 예, 본격화되면서 되게 좀 무서웠었잖아요.
예. 예, 그렇었죠.
예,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코스피가 이제 박스피가 되고 남유럽 위기가 오다 보니까 그 전까지 차화정장세라고 화학 정유가 시장을 리드했었는데 그런 화학 정유가 이제 곤두박질 치게 되고 그죠?
예. 예. 예.
그런데 2012년부터 그때 빅테크 기업들이 랠리가 또 시작됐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12년도에 애플 같은 게 조정을 약간 받는 듯 하다가 또 치고 올라가면서 이때 당시에 이제 클라우드를 하는 기업들, 아마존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나중에 사티아 나델라 오면서 올라가게 되는데, 왜 제가 이걸 유심히 보냐면 12, 13년도에도 저렇게 recession, 특히나 남유럽 위기가 너무 공포스러웠기 때문에 뭐 그리스 국채가 24% 뭐 이러면서 거의 뭐 부도 상태나 마찬가지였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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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예, 예.
그런 느낌 속에 이번에 다시 혹독한 좀 침체로 가는 게 아닌가 뭐 그런 느낌이 강했었었는데 <clears throat> 이 ISM 제조업 지수가 반등을 하기 시작할 때부터 그 주도주가 나타났었고 그 주도주를 이제 놓치면 안 되는데 예.
예. 예. 예, 그렇죠.
지금은 여기 코멘트 해주신 게 하반기 회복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이 하반기 회복이 어떤 기업이 또 어떤 섹터가 주도를 하는지 잘 봐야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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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증시 측면에서는 이런 지표들 보면은 상당히 무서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체크하는 것 중에서 MMF 잔고가 있거든요. MMF 잔고가 계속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어요.
예. 그때 6조 달러 정도 되지 않았나요?
예, 5.3 trillion 뭐 이랬는데 거기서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5점, 5.3. 예.
그리고 최근에 뭐 그 부채 한도 협상을 두고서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았었고, 또 펀드 매니저 survey에서 계속해서 매니저들이 좀 bearish한 시각을 가지고 있고, 어제도 제가 어떤 세미나에 갔었는데 좀 저명하다고 알려져 있는 뉴욕에서 오신 어떤 분이 또 굉장히 bearish한 코멘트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 예. 예. 그래요.
그래서 지금 아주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단단히 리스크 관리, 단단히 신중한 모드를 계속 가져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 네.
대체적으로 그런 신중한 모드를 다 취하고 있으면은 장이 빠지기는 쉽진 않는 상황이 경험적으로 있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게 되게 사실 중요한 부분이죠.
예,
시장의 참여자들이 포지션을 다 들고 있으면 bearish한 얘기를 하면 싫어해요.
예,
근데 이미 포지션을 다 바꿔놨으면 bearish한 얘기를 해주면 좋아하니까.
예, 예,
그리고 그 bearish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는 그분들 역시도 예, 포지션을 지금은 방어적으로 갖고 계시고 <clears throat> 예,
예, 예. 그분들이 들어보면은 완전히 주식이 안 될 거다 이런 어떤 스탠스도 아니고 급락이 나올 테니까 어떤 이유로든 경기 침체로든 기업 실적 급락으로든 급락이 나올 테니까 그때 싸게 사겠다라는 그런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계속 보고 있는 설문 응답자들의 코멘트를 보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이 아주 최악의 국면들이 좀 지나가고 있음을 엿볼 수 있는 그런 코멘트들이 좀 있는데, 컴퓨터 쪽 보시면은 서비스와 소비재 수요가 일부 지역에서 증가하고 있고 물가와 유럽의 불안 등 불확실성에 대비 중이며 고용은 둔화되고 있음.
네,
이런 코멘트가 나오고 있고요.
네,
화학 제품은 좀 긍정적이에요. 신규 비즈니스로 인한 수요가 탄력을 받고 있고 생산이 증가 중이며 개인 관리와 주택 관리가 주요 성장 동력이다. 개인 관리를 거기서 퍼스널 케어라고 표시했고요. 이 좀 말이 그대로 옮기니까 좀 이상한데 주택 관리, 홈 케어 이렇게 돼 있는데 화학 쪽에 화장품 이런 쪽도 소분류로 돼 있잖아요.
음, 아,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직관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떠오르더라고요.
저도 뭔가 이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예. 그래서 우리나라도 미용 제품 이런 것들 좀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그냥 짐작이고요. 주택 관리는 최근에 보면은 굿즈 중에서도 내구재 쪽 소비가 조금 살아나고 있는 그런 시그널들을 저희가 보고 있는데 그 관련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운송장비, 수주잔고는 상당히 많지만 신규 주문이 둔화되고 있는 중이며 인력은 부족한 상황.
운송장비 거의 자동차 쪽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고요.
예.
식음료하고 담배, 고객들이 구매를 늦추기 시작했고 일부 경기 소비재의 가격들이 낮아지고는 있지만 식품 가격은 대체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기계, 업황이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었고 상업용, 공공부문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지만 주거용 및 소비재 시장에서는 수요가 둔화되고 있다. 그래서 일부 그 상업용 공공 부분은 좋고 주거용 및 소비재 부분에서는 좀 둔화되고 있다. 이런 좀 믹스된 시그널을 얘기해주고 있고요.
네.
가공 금속 제품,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초까지는 수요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해서 이쪽 업황은 조금 더 슬로우한 것 같아요. 가구, 매출이 살짝 둔화되고 있지만 더 빠지지는 않고 버티고 있는 상황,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쪽이 거의 좀 bottom 쪽, bottom의 어떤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고요. 플라스틱 및 고무 제품, 완만한 고객 주문의 증가가 있고 물류도 개선되고 있으며 소재 가격도 안정되고 있음. 그래서 아까 위에 이제 화학 제품하고, 그렇죠, 플라스틱하고 고무 제품도 각 그 화학의 지류잖아요.
화학이 있는데, 예.
그래서 방향성을 좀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예. 기타 제조, 업황은 좋고 수요도 강해서 생산을 계속 증가시키고 있음. 예, 기타 제조라고 해서 specific하게 어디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좋은 데가 있나 봅니다.
예.
전자, 가전 및 부품, 고사양 IT 제품들을 생산 중이지만 둔화되고 있는 건 확실하며 애초 10% 성장 전망과는 달리 올해 수요는 플랫하거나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애초 성장 가이던스가 조금 내려오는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슬로우해 보이지만 지금 이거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 투자 관점에서는 향후 6개월, 1년을 보고 가야 되고 있는데 지금 구간 자체가 꼭 그 피크 아웃 하는 구간이냐, bottom 하는 구간이냐, bottom out 하는 구간이냐, 그거에 대한 판단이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런 거 보면 되게 헷갈려요.
예.
ISM 제조 지표가 지금 47 이러면 분명히 경기가 안 좋은 거는 맞는데, 근데 고용이 너무 좋으니까, 그죠?
예. 예. 탄탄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읽다 보면 좀 헷갈리는 <laughs> 예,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과거 아까 2012년 그리고 2015년 그리고 2019년도 좀 비슷했어요.
예. 예.
2019년에는 오히려 지금하고 좀 더 비슷한 게 금리도 많이 올려놨었고 그다음에 반도체 되게 안 좋았고 예, 그런 가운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제 시장이 조금 더 힘을 받으면서 올라가는데 그때 ISM 제조업 지표 보시면 지금처럼 한 40, 뭐 7, 8, 뭐 여기서 좀 옆으로 왔다 갔다 했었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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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게 지금은 완전히 모든 업종이 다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모든 업종이 다 나빠지는 구간도 아니잖아요.
아니고, 음,
실제 시장에서도 그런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좋아지는 그 업종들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어떤 모멘텀이 나타나고 있고 둔한 업종들은 시간이 지나도 그냥 둔한 상태로 있는, 그리고 어떤 업종들은 꺾이는 업종들, 이렇게 다 혼재가 돼 있기 때문에 이 그 코멘트들에서도 이렇게 믹스된 코멘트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 저희들도 최근에는 이런 매크로한 것도 계속 체크는 하지만 지금 좀 마이크로하게 이런 상황에서 돈을 버는 기업은 뭔지 네, 거기에 되게 집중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뭐 엔비디아가 보여줬듯이 그러면 제2의 이제 엔비디아를 제3의 또 엔비디아를 찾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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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노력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보면 결국 시장이 답을 주기 때문에 시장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이 베어한 시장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뭐 52주 신고가를 낸다든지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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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런 기업들을 계속 체크를 하는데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도 52주 신고가를 냈던 뭐 미용기계라든지 그 외에도 뭐 이번에 2차 전지 같은 기업들도 뭐 작년 말에 52주 신고가를 내면서 가파르게 올라왔던 것처럼 예, 최근에 뭐 반도체 등등 52주 신고가를 내는 기업들을 보면 지난번에 그 라덕연 사태의 그런 종목들 수급으로 땡긴 종목들을 제외하고 보면 실제로 실적을 동반하면서 올라오는 기업들이 거의 80% 이상이기 때문에 예, 계속 조금 저희가 마이크로하게 기업 실적을 계속 팔로우업도 해드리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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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좋은 말씀 하셨는데 확실히 매크로를 많이 봐야 되는 구간하고 적게 보여야 되는 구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런 구간에서 전체적인 그냥 총론으로 봤을 때 매크로가 꺾이고 있으니까 투자도 잘 안 될 거다라고 이렇게 한 번에 이제
음, 음,
그런 근거로 해서 투자 의사 판단하는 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될 수 있는 부분의 기회를 놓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 생각도 너무 매크로에 집중을 해서 지난 2년간 너무 매크로에 시달렸기 때문에 이제는 뭐 전 국민이 다 매크로 전문가가 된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렇죠. 맞네요.
예.
예,
<laughs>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역으로 매크로보다는 앞으로 이런 상황에서 더 잘 될 수 있는 기업들의 의미 있는 자금을 투입해서 성과를 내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네. 지금 ISM 제조업 지표에서도 나타나듯이 ISM 제조업 지표가 47 언저리에서 매크로를 논하기보다는 어떤 주식을 사서 돈을 벌 건지 그걸 공부를 한 게 과거에도 더 나았어요.
예, 예,
그죠?
예, 그렇죠.
네, 그런 거 보면 최상무 최근에 제가 출간한 책 제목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 아, 뭐 투자 대가들하고 식사하면서 예, 한 그 책을 아, 저 제목을 정확하게 기억 못합니다.
예, 책인데,
제목을 투자 대가들 아, 뭐죠? 아, 뭐죠? 아, <laughs> 죄송합니다.
최상무님 실망스러운데요.
아, 알았었는데.
<laughs> 기회를 위기로 바꾸는 고수들의 투자 철학.
아, 고수 아, 예. 아, 기회를 위기로 바꾸는 고수들의 투자자.
네, 고수들. 네.
아, 근데
거기서 제가 그 제목을 적었는데요.
예. 예.
지었는데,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이게 핵심이에요.
예. 아,
예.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예.
결국은 모든 위기 상황이 보면 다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였었잖아요.
예.
그러면 그 위기는 도대체 언제인가?
예.
그걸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게 이렇게 PMI가 50 이하로 훌러덩 빠져 있을 때, 그죠?
예. 예.
이래 빠져 있을 때 많은 분들이 recession 아니면 하드 랜딩 그리고 혹독한 이런 얘기를 할 때가 항상 기회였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최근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52주 신고가가 났던 거, 그 52주 신고가가 났다는 말은 최근 52주 동안, 최근 1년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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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년 동안 어느 구간에 삼성전자를 샀든지 다 수익이 났어요.
예.
네, 최근 1년 동안 삼성전자 주식을 산 사람은 다 수익이 났고, 기아 현대도 52 신고가가 한 달 전에 났었죠.
예. 예. 52주 신고가죠. 예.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52주 동안 현대 기아차를 산 사람들은 전부 다 수익을 냈다는 말이기 때문에, 그러면 최근 1년은 어떤 기간이었나?
예.
작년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페드가 공격적으로 금리를 올리면서 작년 5월부터 참 위기 얘기가 많이 나왔었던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지나고 보니까 그런 구간에 주식을 사는 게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좀 쉬운 방법이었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책 제목을 그렇게 적었어요.
예. 예. 음. 예. 아, 책 제목은 몰라도 책 내용은 다 읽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오늘 그러면 채플미는 여기까지 하고 혹시 책을 안 보신 분들은 <laughs> 주말에 책 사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일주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